선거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. 일. 로널드 레이건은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쉰 개 주 중 마흔아홉 개 주에서 승리했으며 단 하나의 주에서는 사천 표 차로 패배했습니다. 이 부탄의 마지막 왕은 매우 인기가 있었지만 이천십일 년에 민주주의 도입 계획을 발표했을 때 국민들이 이에 반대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. 삼. 북한은 매 오 년마다 선거를 실시하며 후보자는 한 명만 나열됩니다. 사. 리히텐슈타인 시민이 되려면 리히텐슈타인 시민과 삼 년간 결혼하거나 삼 년 동안 비자를 받고 이 나라에서 거주한 뒤 자신이 이 나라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 국민투표를 받아야 합니다. 오. 천구백구십육 년 뉴욕타임스는 선거에서 승리할 후보의 이름을 단서로 제시했으며 후보와 관계없이 그것이 맞았습니다. 육. 브라질의 광대 티리리카는 연방의원은 무엇을 하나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저를 뽑으면 알려드릴게요와 같은 슬로건을 사용하며 이천십 년 백삼십사만 팔천이백구십오 표를 받아 브라질 역사상 두 번째로 많은 표를 받은 의원이 되었습니다. 칠. 존 퀸시 애덤스는 인기 투표와 선거인단 투표에서 모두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제육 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. 아무도 다수의 표를 얻지 못해 선거는 하원으로 넘어갔고 애덤스는 경쟁자보다 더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. 팔. 사담 후세인은 이천이 년 선거에서 캠페인송으로 휘트니 휴스턴의 I Will Always Love You를 사용했습니다. 구. 멕시코의 상원 의원들은 즉시 재선에 도전할 수 없으므로 상원은 매 육 년마다 완전히 새롭게 갱신됩니다. 십. 호주에서는 투표가 의무화되어 있으며 십팔 세 이상의 시민들이 투표하지 않으면 벌금을 부과받습니다. 십일. 천구백이십칠 년 라이베리아 대통령 찰스 디비 킹은 이십삼만 사천 표를 얻어 선거에서 승리했으나 등록된 유권자는 일만 오천 명에 불과했습니다. 이로 인해 킹은 역사상 가장 부정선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. 십이. 이천십 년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의 풍자적 정치당은 캠페인 공약을 지킬 의사가 없다고 공개적으로 밝혔고 그들은 도시의 삼십사 점 칠 퍼센트의 표를 얻으며 창립자는 시장이 되었습니다. 십삼. 천구백십육 년 미국 헌법에는 모든 전쟁 행위에 대해 국가적 투표를 거쳐야 하며 투표에서 찬성하는 사람들은 자원봉사 군복무를 등록해야 한다는 수정안이 제안되었습니다. 십사. 스위스에서는 시민들이 법안을 반대하는 서명 오만 개를 백 일 내에 모으면 그 법안에 대한 국민투표가 진행되며 간단한 다수결로 그 법안을 승인하거나 거부합니다. 십오. 고대 아테네에서는 매년 시민들이 어떤 시민을 십 년 동안 도시에서 추방할지 투표로 결정했습니다. 십육. 미국 우주 비행사들은 궤도에서 안전한 이메일을 통해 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십칠. 뉴질랜드의 여성들은 천팔백구십삼 년에 투표권을 얻었으며 이는 현대 국가 중 최초였습니다. 십팔. 미국은 국제형사재판소 설립에 대해 투표한 일곱 개국 중 하나로 중국, 이라크, 이스라엘, 리비아, 카타르, 예멘과 함께 반대했습니다. 십구. 천칠백팔십사 년 미국에서 노예제도가 거의 폐지될 뻔했으나 단 일 표 차이로 부결되었습니다. 이십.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여성들이 미국 선거에서 투표하지 않았다면 공화당이 모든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했을 것입니다. 한 번을 제외하고. 이십일. 여호와의 증인들은 투표하지 않습니다. 이십이. 유타주의 여성들은 천팔백칠십 년에 미국보다 오십 년 앞서 투표권을 얻었으나 다처제 폐지를 위해 유타 여성들이 투표하면서 천팔백팔십칠 년에 미국 의회는 이 권리를 철회했습니다. 이십삼. 이란은 미국과 영국의 석유 개입 이전에 민주주의를 갖고 있었습니다. 이십사. 푸에르토리코는 매 사 년마다 독립국가가 될지, 미국의 일부가 될지, 아니면 여전히 미국의 자치령으로 남을지를 결정하는 투표를 실시합니다. 이십오. 미국 대통령직은 대통령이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고 다수의 내각이 투표할 경우 부통령에게 이양될 수 있습니다. 이론상으로 내각은 평화적으로 쿠데타를 일으켜 대통령을 전복할 수 있습니다.